자, 저희 그냥 게임 쳐 발려 봅시다.
C 살게요, C.
아, C요? 확인. 저는 궁 찍었습니다.
오케이. 막으면 절대 안 돼요, 이거.
맞아요, 맞아요. 이거 적팀 막으면 안 됩니다. 진짜 열심히 막지 마세요.
아, 싫습니다.
저도 싫어요.
<laughs>
안녕하다, 반갑다, 허산이다. 오늘 해볼 컨텐츠는 발로란트. 발로란트인데 그냥 발로란트가 아닙니다. 오늘은 이제 게스트가 한 분 있는데 피카츄, 라이츄, 파이리, 꼬북치. 아, 닉네임 굉장히 <laughs> 같은데. <laughs> 자, 이분! 이분이 바로 누구냐? 바로 이제 막무가내 토론에서 같이 이제 토론을 해주시는 김팡현님을 오늘 게스트로 모셨습니다. 팡현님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게임 유튜브 하고 있는 황현이라고 합니다.
아, 근데 인사가 너무 딱딱하잖아요. 시청자들한테 인사하는데 안녕하세요, 저는 게임 유튜버 하고 있는 팡현입니다, 이렇게 말하면은 시청자들도 아, 저 새끼 가오 잡네, 어우 비호감, 이렇게 되니까 아, 제 속마음 아니고요.
어.
네, 제 속마음 아니고 어, 새끈발랄하게 한번 인사해주세요.
새끈하게 할게요.
아, 새끈, 아, 새끈하게는 하지 마시고, 예, 새끈은 하지 마시고, 자, 인사 한번 해주세요.
새끈하게. 안녕?
아, <laughs> 여러분들 이 영상 댓글로 김팡현 나락 쳐주세요. <laughs> 자, 아무튼 오늘 이렇게 팡현님과 막무가내 토론이 아니라 발로란트에서 모인 이유는 무엇이냐면, 팡현님 오늘이 무슨 날이죠?
오늘은 사월 일일 만우절이죠.
아, 그죠. 만우절. 만우절이 유일하게 이제 삼백육십오 일 중에서 거짓말이 합법화되는 날이거든요. 그런 기념으로 그냥 오늘 아예 거짓말만 해보자. A에 왔는데 어? C에 왔다, C에 왔다 막 이래야 되고, 막 밴달 사면서 아, 나 오퍼레이터 살게, 약간 이런 식으로 진짜 그냥 모든 것이 거짓말인 게임을 오늘 한번 해볼 건데, 팡현님 뭐 거짓말 평소에 잘 하시나요?
일단 저는 거짓말 친 적이 없습니다.
자, 거짓말 진짜 잘하시는 분이고 <laughs> 자, 네, 오늘 그리고 이게 거짓말 말하는 컨텐츠다 보니까 실수로 진실을 말할 때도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이제 스택이 쌓입니다. 어, 그렇게 진실을 말할 때마다 이게 스택이 하나씩 쌓여가지고 둘 중에 더 진실을 이번 판에 많이 말한 사람이 발로란트 스파이크 돌격이나 신속 플레이를 돌려서 전체 마이크로 <laughs> 애교를 해볼 예정입니다. 근데 이게 무조건 벌칙만 하면 좀 그러니까 저희가 거짓말만 해가지고 브리핑해서 만약에 게임을 이겼다, 이겼으면은 둘 다 벌칙 없음. 아무튼 오늘 컨텐츠는 이겁니다. 거짓말하면서 게임을 이겨보기. 자, 팡현님의 전적 한번 보겠습니다. 골드 일 영 점. 음, 야, 강등전이시네요? 실버 강등전이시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플래티넘 일 영 점. <laughs> 플레, 플레 강등, 야, 잠깐만. 야, 이건 진짜 근데 지면 안 되겠는데? 야, 이거는 지금 컨텐츠를 떠나서 지면은 둘 다 이제 골드 가고 실버 가고 이렇기 때문에 사실 지면 안 돼요, 이게.
어, 빡세다, 와.
어, 진짜 이거 열심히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한번 경쟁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팀에 여자 있으면 각성함? <laughs> 제가 여자 목소리 한번 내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 여자예요.
아, 누가 봐도 남자 아니야?
<laughs> 레이나가 말이 없는데 아마 제가 보기엔 각성이 아니라 지금 <laughs> 존나 빡친 것 같은데.
<laughs>
자, 이제부터 게임 시작입니다. 지금부터 거짓말 치시면 됩니다. 진실을 말하시면 안 돼요. 자, 저희 그냥 게임 쳐 발려 봅시다.
C 살게요, C.
아, 씨요 확인. 저는 궁 찍었습니다.
오케이. 막으면 절대 안 돼요, 이거.
맞아요, 맞아요. 이거 적팀 막으면 안 됩니다. 진짜 열심히 막지 마세요.
아, 싫습니다.
저도 싫어요.
<laughs>
<laughs> 아마 A인 것 같습니다.
연막 내릴게요.
전 절대 뒤치 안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근데 거짓말 개 쉬운데요?
저도 인정합니다. 제 앞에 있습니다. 제 앞에. 구슬 안 먹을게요. 저 안 갑니다. 기다리지 마세요. 어! 아, 제가 잡았습니다. <laughs> 아, 바이퍼 일 딜도 못 넣었습니다.
와, 지금 개, 게임 안 레전드네, 와.
아, 힘드네.
어?
<laughs> 오케이, 인정.
일 회, 일 회 안정립, 안 감사합니다.
아, 오케이, 인정, 인정. 힘드네요, 인정. 어, 힘드네요, 인정하겠습니다. 이거 진실 말해버렸고요. 죄송합니다. 자, 저 허산 일 스택 넣어주세요, 여러분들. 어, 레이나가 앞으로 뛰고 있네요. 이 새끼 테이즈런더 러프임? 와우.
<laughs> 뭔데? <laughs>
제가 보기엔 레이나가 클러치 할 것 같아요.
자, 주무기 들었죠?
<laughs> 주, 주무기 들었죠? <laughs> 아, 존나 웃겨.
잘 안 보일 것. 아군이 한 명 남았.
와, 잘 쏜다.
무결점 플레이.
와, 잘 쏜다, 허산.
감사하지 않아요, 씨발아.
<laughs>
아, 제가 팀 일 등인데 조금만 더 분발해주시면 안 될까요? 피카츄 라이즈 파이리 꼬북침님?
아, 약간 안 화나네. 와.
가위 발견.
안 따라가고 있는데.
아, 나 못 잡았다. B에 많이 없어요. 스파이크 제가 들고 있습니다. 어? 오! <laughs> 안 죄송해요. <laughs> 아니, 저기 있는 거 알고 있었는데 와, 진짜 안 놀랬다.
사귀기 싫으니까 눈을 가려주지. 비지점 적 발견. 저기야. 받아라.
삥 안 맞았어요.
너무 느려.
못 잡았고요.
아, 못 쏜다.
지나간다. 하나 적군이 한 명 남았.
아, 제가 못 잡았습니다.
야. 아, 못했어요?
아, 진짜 저희 팀 너무 못했어요.
아, 졌다.
이 쓰레기들아.
싸움 아직 안 끝났다고.
이번 판도 못해봅시다. 이 쓰레기들아.
<laughs> 와, 안 너무해, 와.
<laughs>
재장전 중.
아, 이거 그냥 돌리지 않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러지 말죠.
네, 돌리지 마요 이거. 제가 궁도 있고.
정답입니다.
자, 거짓말했습니다. 저 궁 있었어요 진짜로. <laughs> 아, 나 씨발. 님 스파이크 안 들고 있어서 그렇게 앞으로 가면 안 돼요?
그럼 안 할게요.
님 스파이크 들고 있어서. 아, 씨발.
정답입니다.
아, 씨발, 이렇게 되면 plan B다. 이거 어차피 제가 벌칙 받으니까 그냥 이겨야 돼 이거. 씨발. <laughs> 이거 그냥 나 해. 그냥 스택 계속 체크해 그냥. 씨발. 나 이 게임 이길 거야. 나 이 게임 안 질 거야.
아, 씨.
네, 수고하셨습니다. 어. 자, 일단은 애교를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아.
제가 일단은 진실을 가장 많이 말했기 때문에 애교 벌칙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첫 번째 애교, 두 번째 애교, 세 번째 애교. <laughs> 씨발. 아, 파현씨 근데 거짓말을 왜 이렇게 잘하세요? 아니, 이 새끼 진실을 말을 안 해.
난 신이야 그냥.
오빠, 너 이상한 음악만 듣더라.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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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
애교해야 되는데 옆에서 뚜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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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지랄하고 있네. <clears throat> 아, 아.
아잉, 나 아파. 회줘.
뭐였지?
오잉, 나 좀 귀여워? 초콜릿 먹고 싶어.
뭔 소리지?
뿌잉, 아이크림 따줘. 나 왜 이렇게 귀여운 거야? 응.
아, 이제 저 찾지 마세요. 이제 저 이 세상에 없으니까 찾지 마시고. 씨. 지금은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다음에 또 만나요. 지금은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다음에 다시 만나요.